님 참석하셨습니다. 지산한지 김동훈 대표님 강살리기 남원시 네트워크 발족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에서 국민운동연합 박진기 회장님에게 위촉장 전수. 남원시 하천에 주민참여형 물관리제를 도입하는 강살리기 주.
강살리기 추진단 김택천 이사장님, 그리고 환경사회단체 또 기관단체 건강한 하천 생태계를 유지하고자 이렇게 자리를 함께 했습니다. 수도를 설치, 운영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잘 아신 바와 같이 광치천 참여하는 강살리기 운동이 확산되어야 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우리 기관단체 분들께 감사한 말씀을 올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밑거름이 되어줄 것으로 크게 기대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
이건 다른 지역에서는 없었던 하나의 그런 사례인데, 이제는 지방자치, 지방자치는 넘어오지도 않았죠. 거기 하나 더 못한다면은 녹색자치가 실현이 되어야, 그래서 작은 이야기지만 크게는 강이지만 작은 곳은 우리 마을 동네에 있는 잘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많이 부여가 되어 있고요. 특히 우리 전라북도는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좀 지사님도 많이 가지고 계시기도 하고, 요즘에는 특히 고창군수, 울산이나 마산, 창원, 진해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아주 환경 비용을 많이 쏟고 있지만, 환경단체는 꼭 갈등의 관계인 것처럼 많이 이렇게 많이 보여왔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제 하고 협의하고 실행하고 그리고 같이 책임지자라고 하는 의미가 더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권역이니까 오히려 작은 비용이나 작은 녹색 자치나 작은 주민들을 좀 활용할 필요가 있으니까 이런 점들을 더 강조해 주셨듯이 늦게 출발했다고 사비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주민들이 참여하는 주민참여형 거버넌스에서 행정, 뭐 기업, 기관, 또 주민, 또 의회 관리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오염이 된 다음에 그걸 좀 지키기 위한 노력보다는 사전 예방적 비점 오염 관리 정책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걸 제안하게 되었고요. 또 주민들의 참여를 이끌어내는 정책이 좀 필요하다. 예전에 의식개혁 그런 조직을 좀 만들어보자 라고 하는 취지에서 강살리기 네트워크를 좀 만들었습니다.
그 지역으로 보자면 더 광활한 지역인데 농촌을 중심으로 한 주민 참여 환경 프로그램 개발 사업들을 보면 대부분 이제 정화 활동이라든가 마을 간 교류나 이런 것들에 국한이 되어 있는데 연결할 수 있는 이런 걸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 고민에서 살리기 네트워크를 좀 발족하게 되었습니다. 몇 가지 성공 사례인데요. 주민이 자율적으로 참여해서 지켰던 뭐 김해에 있는 대포천 사례가 있었고요. 그 있는 신천 에스파스와 같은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구체적인 사례에 대한 자료는 330여 개의 공장, 식당 이런 건물들이 이제 산지에 있다 보니까 그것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하천이 좀 오염되는 곳이었고, 활동들을 이제 각 지역이나 마을에서 좀 우리가 자율적으로 해보자라고 하는 게 강살리기 추진 사업이 될 것 같습니다.